인생에서 언제 역경의 바람이 불어올지라도 우리 인생의 왕 되신 예수님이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이기려고 발버둥 치는 존재가 아니라 이미 예수님 안에서 승리가 확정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 그리스도인이 어떤 존재라고요? 이기려고 발버둥 치는 존재가 아니라 이미 예수 안에서 승리가 확정된 하나님의 자녀라고요. 최후 승리를 지금 기록하고 있잖아요, 계시록. 최후 승리가 주님의 것이고 그 최후 승리를 이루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계신다면 우리 역시도 최후 승리를 얻는 그 확신을 가질 때 우리는 인생에 어떤 큰 역경이 올지라도 담대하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갖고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